네, 안녕하십니까. 콘택트렌즈 전문 제조 수출기업 브이피옵틱스의 대표 윤경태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보십시오. 저희 브이피옵틱스는 Honesty, Flexibility, Expertise, 대한민국 육십 년 콘택트렌즈 역사의 명, 역사의 명맥을 잇고자 설립된 콘택트렌즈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이천십사 년 설립되었고 이천십오 년 미국 수출, 이천십육 년 홍콩 중국 수출, 이천십칠 년 영국 수출, 이천십팔 년 이에 수출 유망 중소기업에, 아, 수출 유망 중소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메인비즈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벤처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대덕연구개발특구에 입주하여 브이피옵틱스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특허청 지식재산 경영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에프디에이를 획득하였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인증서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주요 인증서를 모두 보유하고 있으며 제품 관련 주요 식약청의 인증서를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콘택트렌즈 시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택트렌즈는 이천십팔 년 기준 약 구십, 구십억 불, 한화 약 구조의 매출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화 약 십사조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콘택트렌즈는 스마트폰, 랩탑 등 전자기기 사용의 증가로 근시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으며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 콘택트렌즈 시장은 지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한류 케이뷰티 열풍에 따라서 한국산 칼라 콘택트렌즈 수요가 지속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인도, 동남아시아, 중동 지역이 가장 높은 성장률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콘택트렌즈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 따르면 의료기기 품목 중 수출 효자 종목 삼 위에 해당하는 제품으로 현재 수출은 주로 오이엠 주문자 상표의 칼라렌즈 생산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것은 소프트 콘택트렌즈가 의료기기 품목 중 일 위에 해당하는 제품에 해당합니다. 이는 생체 친화적인 기능성 렌즈들은 대부분 해외 기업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이에 한국산 기능성 소재 개발과 국가대표 K브랜드 개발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에 저희는 항균성 등 고기능성 콘택트렌즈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중소벤처기업부, 특허청 산하의 한국지식재산보호원과 함께 대한민국 대표 콘택트렌즈 브랜드 아쿠아스플래시를 공동 개발하였습니다. 아쿠아스플래시, 아쿠아, 물, 스플래시, 퍼지다는 콘택트렌즈의 착용감, 특히 촉촉한 착용감의 특징을 브랜딩한 아쿠아스플래시 브랜드입니다.
아쿠아스플래시는 clear 칼라 렌즈, 그리고 다목적 용액인 아쿠아스플래시 리프레시가 있습니다. 아쿠아스플래시는 현존하는 최신의 콘택트렌즈 제조 기술인 full cast molding으로 생산되어 고품질의 균일한 콘택트렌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칼라 렌즈의 경우 색소 빠짐을 방지할 수 있는 샌드위치 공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아쿠아스플래시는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콘택트렌즈 관련된 모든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 구비하고 있습니다. One Day clear 렌즈, 바이오스피어, toric, multifocal 등의 monthly clear 렌즈, one 칼라, two 칼라, three 칼라, four 칼라 이르는 monthly 칼라 렌즈를 가지고 있으며 또한 콘택트렌즈 다목적 세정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아쿠아스플래시 clear 렌즈입니다. 아쿠아스플래시는 One Day Sphere 렌즈라는 sub brand를 가지고 있으며 해당 제품은 One Day clear 렌즈입니다. 주요 원료는 에타필콘 A이며 함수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해당 제품 삼십 개입과 구십 개입의 포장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monthly 콘택트 렌즈인 바이오 시리즈입니다. 바이오스피어, 바이오토릭, 바이오 멀티포컬 등 근시 렌즈부터 난시까지 다양한 콘택트 렌즈의 시력 교정이 가능한 렌즈입니다. 해당 제품은 메타필콘 A를 주 원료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슈프림 스피어입니다. 해당 제품은 실리콘 렌즈로 이천이십이 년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 저희 회사의 주력 제품인 아쿠아스플래시 칼라 렌즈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아쿠아스플래시 칼라 렌즈는 one 칼라, two 칼라, three 칼라, four 칼라 이렇게까지 시리즈로 구성된 고품질의 콘택트 렌즈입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에프디에이 승인이 최근 사월에 취득되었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아쿠아스플래시 one 칼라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쿠아스플래시 one 칼라, 해당 제품은 아시아 시장 타겟으로 개발된 제품으로 자연스러운 렌즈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아쿠아스플래시 투 칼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여주십시오. 아쿠아스플래시 투 칼라는 마찬가지로 아시아 시장 타겟으로 개발된 제품으로 특히 서클 기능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해당 제품은 폴리마콘이라는 사십 년, 사십 년의 임상이, 임상을 거친 안정적인 원료를 소재로 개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아쿠아스플래시 쓰리 칼라입니다.
해당 제품은 미주, 유럽, 중동, 아프리카 시장이 타겟이며 세 가지 색상이 혼합된 매우 화려하고 아름다운 홍채 패턴 색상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음. 네, 아쿠아 스플래시 포 칼라 영상 보여주십시오. 해당 제품은 미주, 유럽, 중동, 아프리카 타겟으로 개발된 제품으로 네 가지 색상이 혼합된 가장 고가의 콘택트 렌즈입니다. 중동 시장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릴 수 있는 제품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또한 아쿠아 스플래시 multipurpose 솔루션인 아쿠아 스플래시 리프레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소프트, 클리어 렌즈, 실리콘 렌즈, 칼라 렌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모든 종류의 콘택트 렌즈를 세척, 관리할 수 있는 용액입니다. 해당 제품은 육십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는 완벽한 콘택트렌즈 제품 포트폴리오인 아쿠아 스플래시를 보유하고 있으며 언제든지 쉽게 콘택트렌즈 사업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와 파트너가 되고 싶으신 바이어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